저의 개인적인 소망으로는
개인적으로는
저의 개인적인 소망은
저의 개인적인 목표로는
팀원들과 그리고 동기들과 즐겁게 회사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. 어, 또한 집에 스타일러를 하나 장만해보고 싶습니다.
서른 살이 되는 만큼 조금은 철이 든 사람이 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소망입니다.
저희 가족 다 같이 영국으로 여행을 꼭 다녀오고 싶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열심히 일해서 인센티브도 많이 받고
보령에서도 선배님들께 저 친구 초심 잃지 않는 사원이네 하고 기억되는 사원이 되고 싶습니다.
즐겁게 회사 생활을 하고 싶다는 다짐은 잘 지켰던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스타일러를 사고 싶다고 했지만 아직 드라이 클리닝을 열심히 맡기고 있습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너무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되게 많이 배우고 많이 성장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올 한 해 배웠던 것들을 거름 삼아 제가 맡은 사이트에서 이제는 싹을 피워내는 한 해가 되고 싶습니다.
지금 봐서는 철이 들지 않았고요. 앞으로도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계속 철은 들지 않지만 책임감을 가지는 어른으로 성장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보령제약에 들어와서 좋은 그룹 그리고 좋은 팀에서 좋은 분들과 함께 즐겁게 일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코비드 십구 상황도 있고 또한 제 개인적으로도 성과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꼭 좋은 성과를 내어 그 목표를 이루겠습니다.
이천이십 년 다짐이 원래 인센티브를 받아서 가족들과 유럽 여행을 가는 거였는데 그 다짐은 이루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어, 이십 년이 끝나갈 때 인센티브를 받기도 했고 또 내년에 좀 더 내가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좀 생겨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열심히 잘 해서 제 매출도 많이 올릴 수 있고 또 저만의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초심은 잃지 않았고요. 사실 초심을 잃지 않는다는 게 이번 연도 어려운 상황에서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었는데 많은 선배님들이랑 저희 팀장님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저에게 도와주시고 힘들 때는 북돋아 주시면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멘탈을 붙잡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더 큰 도약을 이루고 싶습니다. 사실은 항생제가 저희 에스씨가 많이 힘든 한 해이긴 했었어요. 그래서 항생제 부분에 있어서는 뭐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지는 못했지만 스토가를 통해 가지고 좀 큰 도약을 이뤘었던 것 같아요. 네, 내년에는 스토가뿐만 아니라 항생제도 좀 더 뚜렷한 성장을 보이면서 더 큰 인센티브 타고 싶습니다.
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사 주 동안 정말 힘겹게 경쟁을 하실 텐데 너무 경쟁만 하지 말고 동기들과 같이 격려하고 동기부여하면서 많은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카데미 사 주 기간 가운데서 과연 나의 강점을 가장 많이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그 강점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어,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이거를 나를 괴롭히는 상황이라고 받아들이지 마시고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도와주러 온 친구라고 생각하시면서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교육 잘 받으시고 영업 현장에서 웃으면서 저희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카데미 파이팅!
지금 굉장히 들뜬 마음일 것 같은데 어, 들뜬 마음보다는 여기서 정말 열심히 해서 나의 이런 가치를 많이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으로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누구보다 열심히 어, 교육에 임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꼭 자랑스러운 보령인이 돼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날을 기원하겠습니다.